화이팅! 가자! 가자!
지나서 센터 크게 돌아! 크게 돌아! 크게! 크게! 자기 몸으로 가! 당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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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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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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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블 더블 더블! 침착하게! 침착하게!
끝까지 돌려. 안 돌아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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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내려가. 내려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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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바닥에 한번 바닥에 찍고 출발.
출발!
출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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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기 전에 한번 찍고 바닥에.
바닥에 찍고.
나이스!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찍고 올릴게요. 좋고 훅 조절하고.
1번, 1번, 1번 가장 가까운데. 나의 2번, 두 번째. 1번, 대림 화이팅!
오케이, 올려서 양발 교차.
발 올리고 그치?
찍새로 변했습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당겨, 당겨. 당겨. 부드럽게. 부드럽게. 별로 안 남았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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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더, 더, 더.
걸어, 걸어, 걸어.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내려가, 출발. 파이팅!
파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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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저쪽으로, 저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골라, 골라. 제일 가벼워 보이는 걸로. 제일 가벼워 보이는 걸로. 내리막 가자. 가자.
하는 거예요? 하늘 보고 가는 거예요? 오늘 가자. 하늘 보고 계속 가는 거예요? 쉬는 거 없어요.
일자로, 일자로 쭉 오면 돼, 쭉 오면 돼. 좋아, 좋아. 쭉 오면 돼. 보다 오면 말해줄게. 쭉 와, 쭉 와, 쭉 와. 자, 돈다 이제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얘들아, 포기만 하지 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내리막 다 끝까지. 경기도 괜찮아. 시간만 크게 치고.
돌고 일자로 쭉 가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예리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으로 붙어줘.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돌아, 돌아.
오른쪽으로 붙어줘, 오른쪽!
붙어줘.
가자.
일자로 쭉 가는 거야, 쭉 일자로.
오른쪽!
아니, 에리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냥 가.
가, 가, 가.
화이팅!
할 수 있어.
계속 움직여, 316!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와, 김연아 선수 이길 수 있어! 빨리 가!
땡겨, 땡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손으로 잡고, 두 손으로 잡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그래, 그래. 그렇지. 못 못.
뒤로 아예 빼! 뒤로 아예 빼!
당겨, 당겨.
네, 나야.
끝까지! 끝까지!
바가 얼마 안 남았다.
포기하지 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호흡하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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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흡해, 할 수 있어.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316번 끝까지!
끝까지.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겨내, 이겨내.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일어서지 마, 일어서지 마. 앞으로 가 계속.
화이팅! 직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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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화이팅! 화이팅! 나보다 빨라! 화이팅! 좋아! 화이팅!
옆으로 누워,
옆으로 누워! 옆으로 누워! 옆으로! 옆으로 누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누워!
옆으로 누워!
다리로 밀어! 다리로 밀어! 쭉쭉 밀어! 벽 잡고 당겨! 벽 잡고 쭉 당겨!
벽 잡고 당겨!
좋아!
좋아! 좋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호흡해, 호흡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숨 골라, 숨 골라!
앞에 보고.
다 왔어, 다 왔어!
호흡하고, 호흡하고.
호흡해, 호흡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호흡하고, 좋아, 좋아, 좋아.
몇 번이야, 몇 번? 316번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할수 있어!
13분 남았어, 13분 남았어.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호흡해, 호흡해!
쉬었다가, 쉬었다가.
호흡하고.
심호흡해, 심호흡해! 준비되면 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전완근 풀어, 전완근 풀어! 전완근 풀어!
호흡해,
호흡하고! 준비되면 올라와! 천천히 올라와!
호흡 잡고 두 칸씩, 두 칸씩.
한 칸씩 가도 돼! 벽 잡고 가! 포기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가, 끝까지.
포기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이 친구의 중량물 있어요, 중량물. 화이팅!
1등이다, 1등이다. 멋있다, 멋있다.
화이팅, 화이팅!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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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진짜 멋있다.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시작해야 돼, 이거.
공기 괜찮아요, 공기 괜찮아요.
내쉬는 거 잘하고.
화이팅, 화이팅!
잠시만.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손 털어주고, 손 한번 털어주고. 호흡하고, 손 충분히 털어주고. 호흡도 천천히 호흡하고 가라앉혀 호흡.
준비되면 땡겨.
나이스, 좋다. 나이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앞으로 가고 땡기고.
나이스. 야, 진짜 잘한다. Nice.
자, 앞으로 가서
Nice, 예린. 잘한다. 그렇게 그렇게 얼마 안 남았어. 화이팅.
자, 그렇게 네 번만 땡기자.
나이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세 번.
나이스, 당겨.
두 번.
나이스. 다 왔다, 다 왔다.
카라비너 바짝 잡아.
카라비너 잡아, 앞에 가서.
바짝 잡아. 땡겨 가서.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잘한다.
카라비너 바짝 잡아. 오른손으로 고정해놓고. 잡아.
잡고 올려. 그렇지, 두 손으로. 나이스.
올라가.
유엘이 최고다. 가자.
화이팅!
가자, 가자.
4층만 올라가면 돼요, 4층만. 화이팅, 화이팅.
진짜 나왔다, 진짜 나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등이다, 1등. 화이팅! 쉬면 안 돼, 빨리, 빨리. 8초 남았, 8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에리!
예림아 종치야, 종치야.
318번. 옵니다. 종치면 끝나. 좋았어. 좋았어.
종쳐, 종쳐.
종쳐.
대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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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못 쳤다.
와, 마지막.
와. 와. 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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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가. 상가, 빨리, 빨리. Good.